네, 강의를 <laughs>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이 강의 내용이 여기 있는 건 아니라요. 그냥 어, 처음부터 끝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좀 드리고 싶었고, 페이스북 광고는 사실 지금 현재 온라인상에서 광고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초보자분들이 하시기 쉽게 만들어져 있어요. 그리고 광고 단가도 살짝 비싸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광고 대비 그 수익률 자체가 여타 그 광고 플랫폼보다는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어, 많은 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페이스북 강의를 하게 됐는데요. 아무래도 이제 버전 일이다 보니까 조금 부족한 점도 있고 하지만 어, 강의를 들어주신 분들 많이 피드백을 주시고 또 저도 이제 추가로 강의를 하면서 알게 되는 내용들, 그리고 또 시류에 따라서 이제 새롭게 정책도 바뀌고 좀 더 좋은 광고 방법도 생기고 할 텐데 그런 것들을 좀 웨비나 형태로 업데이트하면서 강의 자체를 좀 키워나갈까 합니다. 그래서 어, 처음부터 끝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있을 테니 그때마다 들어오셔가지고 새로운 부분들을 이제 좀 약간 되뇌듯이 혹은 이제 좀 그 부분만 딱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강의 들어주신 거 다시 한번 감사하고 어, 많은 활용을 하시면서 그 페이스북 광고의 달인들이 <laughs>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